포경 수술 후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 정동원이 밝힌 극한의 무대 비하인드. 지난 몇 달간 음악계와 예능계에 충격파를 일으킨 정동원, 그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감추어진 극한의 도전과 고통이 있었다. 십구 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단숨에 엄청난 성공을 거둔 정동원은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 이미 돌싱포맨 멤버들조차 놀랄 만큼의 재력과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선보이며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켜왔다. 그런데 이 젊은 아티스트의 인생에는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이 숨어 있었다. 바로 포경 수술 직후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에 오른 그의 이야기다. 정동원은 포경 수술이라는 어려운 과정을 겪은 직후 극심한 신체적 고통과 정신적 압박을 안고 결승 무대에 섰다. 수술 부위의 불편함과 통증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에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무대 뒤에서 밝힌 그의 솔직한 고백은 포경 수술 직후 몸 상태가 최악이었는데도 무대 위에서 팬들을 만나는 순간만큼은 모든 고통을 잊게 되었다는 것이었다. 이 극한의 경험은 정동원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로 다가왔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예술 그 자체였다. 정동원은 한강의 야경을 연상시키는 화려한 조명과 극적인 영상 연출을 통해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은 무대를 완성해냈다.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아래 정동원의 표정은 아픔과 열정, 그리고 그리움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을 그대로 담아내어보는 이들로 하여금 숨을 멈추게 했다. 무대에 오르기 전 몸이 너무 아파서 몇 번이나 포기하려고 했지만 팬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에 모든 것을 걸었다라고 밝힌 그의 말 한마디는 무대 뒤의 고뇌와 결의를 여실히 드러냈다. 특히 정동원의 이야기는 그의 재력과 성공 스토리와도 맞물려 더욱 주목받았다. 오십칠 평의 한강뷰 자가 펜트하우스에 거주하며 칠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매매가를 자랑하는 그의 삶은 단순한 재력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을 극복해온 과정이 있다. 지금의 나를 있게 한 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이었다라는 그의 말에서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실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온 열정이 느껴졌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놀라운 에피소드가 펼쳐졌다. 포경 수술 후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에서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펼치며 진짜 내 몸이 이렇게 아픈지 몰랐다. 무대에 서자마자 종이컵을 차고 올라갔다며 고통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에피소드는 단순한 웃음 포인트를 넘어 정동원이 겪은 극한의 도전과 그가 얼마나 무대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생생하게 드러내준다. 그의 무대를 함께한 동료들과 멤버들도 정동원의 열정과 인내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우리가 함께한 무대 중에 정동원보다 더 힘들어 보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가 보여준 무대 위의 모습은 진정한 예술가의 그것이었다라는 동료의 평가처럼 그의 도전 정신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함께하는 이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다. 무대 뒤편에서는 정동원이 가족과 삼촌들로부터 받은 조언들이 큰 역할을 했다는 사실도 새삼 부각되었다. 인생의 여러 굴곡 속에서 그에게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은 임영웅, 장민호, 그리고 다양한 선배들의 격려는 정동원에게 무한한 힘이 되었으며 이는 그가 이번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도 직결되었다. 내게 있어서 삼촌들과 형들은 단순한 가족 이상의 존재였다. 그들이 없었다면 이 극한의 무대를 이겨내지 못했을 것이다라는 그의 고백은 젊은 예술가가 얼마나 깊은 인연과 신뢰를 바탕으로 성장해왔는지를 잘 보여준다. 한편 정동원이 선보인 이번 무대는 단순히 신체적 고통을 극복한 이야기를 넘어서 예술과 인간 의지의 극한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그의 눈물과 땀방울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한 세대의 젊은이들이 겪는 현실적인 고난과 극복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렬한 상징으로 다가왔다. 그가 겪은 모든 고통과 도전은 지금까지 수많은 이들에게 숨겨진 불꽃과 같은 열정을 불러일으키며 그 어떤 광고나 미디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진정한 감동을 선사했다. 정동원의 이번 무대 비하인드는 단순히 한 편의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는다. 포경 수술이라는 극한의 시련을 극복하고 무대 위에 오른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 음악계와 예능계의 새로운 도전 정신의 아이콘으로 남을 것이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성공이란 단순히 금전적인 재산이나 명성만으로 측정할 수 없는 수많은 고난과 극복의 연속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이번 결승 무대는 정동원에게 있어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인생 무대였다. 고통과 역경 속에서도 그의 눈빛은 뜨거운 열정으로 빛났고 그 열정은 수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했다. 이 무대는 나의 인생 전체를 담은 한 편의 영화와 같았다. 힘들었지만 그 모든 순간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주었다는 그의 말 한마디는 지금까지의 도전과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보여준다.
결국 포경 수술 후 극한의 상황에서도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에 당당히 선 정동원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도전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준다. 그의 눈부신 무대는 단순히 한순간의 열정이 아니라 수많은 아픔과 노력, 그리고 가족과 동료들의 사랑이 모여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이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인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며 정동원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하다. 정동원의 극한 도전과 무대 뒤 비하인드 스토리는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 신화를 넘어 젊은 세대가 마주한 수많은 역경과 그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의지를 상징하는 이야기다. 오늘날의 음악계와 예능계는 이와 같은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더 큰 변화를 꿈꾸며 새로운 도전의 길로 나아가고 있다. 정동원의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가 또 어떤 극한의 무대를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제 정동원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한 시대의 도전 정신과 열정을 상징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그의 이번 무대와 그 뒤에 숨겨진 비하인드는 앞으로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 어떤 시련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젊은이들의 진정한 영웅으로 남을 것이다. 국제 언론계는 정동원의 극한 무대 도전에 대해 충격과 경탄을 금치 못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국의 유명 음악 전문 매체인 뮤직 인사이드는 이 나이에 이토록 극적인 고난을 딛고 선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한다며 정동원의 열정과 도전 정신을 극찬했다. 유럽 주요 언론들도 이 소식을 단연코 신세대 아이콘으로 평가하며 포경 수술 후 무대에 오른 용기는 그 어떤 스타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렬한 의지를 보여준다고 전했다. 영국의 더 뮤직 리뷰는 정동원의 무대가 실제로 한 편의 감동적인 영화 같다며 그의 눈물과 땀방울이 담긴 모습에서 무대 뒤의 고통과 결의 그리고 무한한 열정을 읽어냈다고 평가했다. 또한 정동원은 단순히 연예인이 아닌 젊은 세대가 역경을 극복하는 상징적 존재라는 평이 이어졌다. 아시아 지역을 넘어 전 세계 언론은 정동원의 무대가 전하는 메시지에 주목하고 있다. 독일의 월드 뮤직 뉴스는 음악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인간의 극한 도전을 담아내는 매개체임을 이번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며 정동원의 사례가 앞으로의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감을 나타냈다.
프랑스의 한 평론가는 정동원의 무대는 통증과 고난을 딛고 선 찬란한 승리의 서사시라며 무대 위에서 느껴지는 그의 진심은 국제사회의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다고 평가했다. 이와 함께 전 세계 에스엔에스에서는 정동원의 이야기가 빠르게 확산되며 젊은 팬들뿐만 아니라 연령대를 초월한 많은 이들이 그의 용기에 경의를 표하고 있다. 또한 일부 국제 미디어는 이번 사건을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뉴스로 치부하지 않고 정동원의 이야기는 현대 사회에서 청년들이 직면하는 압박감과 고통, 그리고 이를 극복하는 인간의 의지를 상징한다며 사회 전반에 걸친 심도 깊은 논의의 계기를 마련했다고 평가한다. 이처럼 정동원의 극한 무대와 그면의 이야기는 전 세계 언론과 팬들에게 단순한 뉴스 이상의 감동과 경각심을 일으키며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국제 언론계는 정동원이 앞으로 어떠한 놀라운 도전을 펼쳐나갈지 그 귀추를 예의주시하고 있다.